가치봄 영화 멍뭉이. 여섯 시 칼퇴 고수 멍뭉이에게 go go.
나랑 결혼해 줄래?
걔 치매 알레르기가 있어.
간단한 해결책이 하나 있어. 결혼을 하지 마.
민수의 집사 인생 로그아웃.
인스타에 루니를 맡아줄 사람을 찾는다고 올려.
뭐야?
형 멍뭉이야 임마!
쳐 자고 앉아있어.
집사 최대 고비.
제가 살게요. 저한테 파세요, 네?
무대책 순정 멍뭉미. 완벽한 집사 찾을 수 있을까?
아우, 나 돈 없어!
노플랜 집사 진국 로그인.
저는 병원이 몸에 아주 딱 맞는 운동을 재단할 겁니다.
비용은요?
최대한 맞추겠습니다. 형 그렇게 힘들어?
루니 맡아줄 사람 찾아주면 내가 갈아줄게.
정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.
인스타에서 만난 사람을 믿을 수가 있어?
반려견이랑 같이 큰 아기는 면역력도 훨씬 더 높고.
너도 킹스맨이 될 수 없어.
저요?
삼만 명 인플루언서 진국과 함께 집사 찾기.
이 새끼 걔를 여기다 버려!
얘가 되게 행복해하네요.
에이스라며.
토르야, 토르.
애들은 아빠로 보는 것 같은데요?
금쪽 같은 두 청년의 견면적인 만남.
걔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집은 서울에 없어. 아, 형이 끝까지 책임진다니까. 어?
민수역, 유연석, 진국역, 차태현. 괴기역 버라이어티 무비 멍뭉이.